안녕하세요, 에코파워팩입니다. 오늘 입고된 차량은 지엘씨 이이공디 차량 입고되었고요. 장착한 모델은 이십 씨 모델 장착해드렸습니다. 트렁크 공간을 백 퍼센트 사용할 수 있게끔 작업을 해드렸고요. 장착 위치는 커버 아래쪽에다 설치를 해드렸고요. 벨크로 테이프를 이용해서 어, 잡소리가 안 나게끔 시공을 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독일의 테사의 폼 테이프를 이용해 전체 흡음 처리를 해드렸고요. 아웃쪽에 방수 휴즈가 내장이 돼 있어서 과전류 과부하 쇼트가 났을 때 휴즈에서 먼저 끊어지게끔 설치를 해드렸습니다. 에코파워팩은 삼백이십 밀리암페어 기준으로 약 육십 시간 정도 사용 가능하고 충전 시간은 육십 분에서 칠십 분 정도 소요되십니다. 에코파워팩은 현대해상 오억 원 배상물 책임보험에 가입되어 있고 한국 케이씨 인증, 케이엔 사십일 내성 인증, 미국 에프씨씨 인증, 유럽 씨이 인증까지 받은 국내 최고 배터리입니다. 그리고 요번에 아이납에서 요번에 출시된 퀀텀 투 엑스 모델 설치해드렸습니다. 벤츠 순, 벤츠 순정 블랙박스 옆쪽에 설치를 해드렸고요. 화각을 보시게 되면 맨 끝쪽 라인만 빼고 전체 다 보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